지난 시즌 맨유는 악몽 같은 한 해를 보냈습니다. 리그 십오 위, 챔스 진출 실패, 재정 위기까지 그야말로 심정지 상태였죠. 이번 시즌 아모림의 맨유는 과연 회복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시즌 맨유가 노출했던 문제점들과 이를 개선시켜줄 새로운 영입생들에 대해 알아보고 리그 첫 경기 아스날전을 토대로 실제로 개선된 부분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르팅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아모림의 삼 사 삼 시스템이 맨유에서 작동되지 않았던 원인을 정리해보자면 이 네 가지 문제로 귀결됩니다. 선수들의 역량 미달, 형편없는 조직력, 전술적 약점, 리그 수준의 차이, 이 네 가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최악의 결과물을 냈죠. 경기 중 나타나는 각 상황별로 문제점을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 시즌 아모림의 맨유가 수비에서 드러낸 가장 큰 문제는 상대에게 중앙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준다는 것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다뤘듯이 아모림의 수비 전술에서 중앙 공간 차단은 가장 기본적인 원칙인데 이게 잘 지켜지지 않았던 거죠. 우선 세 명의 공격수들의 수비 위치 선정이 문제였습니다. 상황에 맞지 않게 너무 과도한 압박을 나가서 압박 대형이 깨져버리거나 빠르게 수비 위치로 복귀하지 않아 생기는 문제였죠. 이러한 빈틈으로 피엘 정도 레벨의 선수들은 쉽게 중앙을 통해 공격을 전개할 수 있었고 전방을 향해 위협적인 패스를 넣을 수 있었습니다. 상대가 이미 위험지역으로 진입한 상황에서는 센터백들의 조직력에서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오 이 삼 수비 대형에서는 부족한 중원 숫자를 센터백이 적극 전진해 차단해줘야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맨유의 센터백들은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죠. 더리흐트, 매과이어, 요로 같은 선수들은 전진 수비의 강점을 보이는 수비수임에도 불구하고 쓰리백 기반의 시스템에서 누가 튀어나가고 누가 그 공간을 커버할지 확신에 차있지 못한 장면을 자주 노출했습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이 위험지역에서 공을 잡고 전진할 때 세 명의 수비수들이 전부 뒷걸음질하며 공격을 지연시키지 못했고 상대에게 위협적인 찬스를 많이 허용했던 지난 시즌의 맨유입니다. 수비도 큰 문제였지만 지난 시즌 맨유의 가장 큰 문제는 빌드업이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다뤘듯이 빌드업 과정은 아모림 삼 사 삼 시스템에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모림은 스포르팅 시절 빌드업 시 후방에 많은 숫자를 배치해 상대의 압박을 끌어들이고 이를 역이용하는 능동적인 전술을 구사했죠. 이때 쓰리백 중 가운데 센터백을 삼선 자리로 한 칸 전진시켜 피봇 역할을 맡기는 빌드업 대형을 자주 활용합니다. 이때 상대의 압박이 강한 중앙에서 센터백이 탈압박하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이 피봇 자리에 배치된 센터백들은 주로 상대의 압박을 고정시키고 리턴 패스를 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따라서 전방을 바라보고 빌드업을 전개하는 역할은 주로 센터백과 짝을 이루는 수비형 미드필더와 좌우 스토퍼들이 맡게 되고 아모림의 빌드업 전술에서는 이 후방 선수들의 개인 역량이 매우 중요합니다. 압박을 받는 상태에서 당황하지 않고 공을 소유할 수 있는 능력, 올바른 패스 선택과 패스 구질로 동료에게 연결할 수 있는 능력이 동시에 필요하죠. 이렇게 후방 자원들의 볼 플레잉 역량이 갖춰져야 상대 압박을 뚫고 프리 맨을 찾는 능동적인 빌드업이 가능합니다. 스포르팅에서는 이나시우, 데바스트, 디오망데와 같은 센터백들, 수비형 미드필더로는 히울만 같은 선수들이 이러한 역할을 잘 수행했죠. 하지만 지난 시즌 맨유의 후방 자원들은 대부분 제 역할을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레니요로와 리산드로 마르티네즈는 리그 내에서 볼 플레잉 능력이 뛰어난 수비수들이지만 잦은 부상으로 많이 출전하지 못했고, 그 자리를 매과이어, 더리흐트, 린델로프 등 볼 플레잉 능력이 다소 부족한 센터백들로 때웠죠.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카세미로와 우가르테 또한 빌드업에 장점이 있는 선수들은 아니었습니다. 빌드업 상황에서 맨유의 선수들은 압박을 받는 상태에서 공을 소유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했고, 다시 골키퍼와 스토퍼를 활용해 압박을 빠져나오거나 중앙에 프리한 선수들을 찾아 연결하지 못하면서 쫓기듯이 측면으로 전개하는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맨유의 후방 자원들은 몸을 열어두고 패스를 받거나 패스를 빠르게 순환시키면서 여유롭게 압박을 끌어들이는 데에는 또한 능숙치 않은 모습을 보였고, 결국 압박을 역이용한다는 목적이 망각된 폭탄 돌리기식 빌드업이 되어버린 거죠. 이렇게 되면 점유율은 높지만 공격으로 전개하지 못하고 전방 공격수들은 계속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팀 전체가 압박에 눌려버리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어찌저찌 전방으로 볼을 연결해도 문제입니다. 맨유는 빌드업 이후 공격 전개에서도 매우 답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볼을 주로 공급받는 인사이드 포워드, 최전방 공격수의 역량이 매우 부족했기 때문이죠. 아모림은 상대를 끌어들인 상태에서 빌드업을 통해 일 차 압박을 뚫어내며 선수들이 빠르게 전진하며 순간적으로 수적 우위를 형성하는 인공적 역습의 개념을 자주 활용합니다. 인위적으로 역습 상황을 만드는 거죠. 일 차 빌드업 이후 상황에서 내려와서 볼을 받은 인사이드 포워드가 기술적으로 방향전환 후 속도를 올리며 주변 전방 자원이 빠르게 침투하고 순간적으로 상대 수비 라인의 수적 우위를 형성하는 스포르팅입니다. 이러한 전술은 공격수들의 퀄리티가 필수적입니다. 수비수들이 상대 압박을 끌어들여 생긴 공간에 볼이 투입되면 전방의 자원들이 벌어진 공간을 영리하게 선점하고 수비수를 상대로 경합에서 승리해 앞에 내어주면 순간적으로 위협적인 찬스가 만들어지고, 비슷한 상황에서 기술적으로 상대를 따돌리는 역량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상대를 떨쳐내고 전방을 바라보면 순식간에 위협적인 찬스가 만들어지죠. 따라서 스포르팅에서는 마커스 에드워즈, 트링캉, 곤잘베스와 같이 on the ball 능력을 갖췄거나 파울리뉴, 요케레스와 같이 경합 능력을 가진 공격수들을 많이 활용했습니다. 하지만 가르나초, 마이누, 에릭센, 호일룬, 지르크지 모두 아모림이 요구하는 역할을 수행하기에는 부족한 역량을 보여줬습니다.
기술적으로 상대를 떨쳐내고 전방을 바라보거나 가까운 선수에게 패스를 주고 들어가면 좋은 찬스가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 아쉬운 선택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경합과 연계에서도 아쉬운 모습으로 상대에게 볼 소유권을 넘겨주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공간을 영리하게 공략하거나 상대의 경합을 이겨내고 앞으로 전진하는 능력이 부족했죠. 마운트와 디알로가 인사이드 포워드에서 그나마 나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피지컬적인 한계를 보여주면서 레귤러한 공격을 이끌어 나가기에는 역부족이었죠. 선수들의 기량뿐만 아니라 조직력 또한 엉망이었습니다. 맨유는 선수들이 적절한 타이밍에 전진하여 공격 숫자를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윙백이 적절한 타이밍에 전진하며 폭을 제공해야 하는데 맨유는 기존에 포백을 쓰는 팀이었기에 풀백 역할을 주로 수행하던 선수들이 전술 적응에 애를 먹었죠. 다행히 디알로가 역발 윙백 역할을 훌륭하게 소화해준 덕분에 우측에서는 꽤나 많은 기회가 창출되었지만 반대로 왼쪽은 너무나도 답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달로, 말라시아, 도르구, 루크쇼 등 새로운 역할을 수행하기에는 역량이 부족했고 이는 맨유의 공격력을 상당히 무디게 만들었죠. 동시에 볼란치 한 명이 전진하는 타이밍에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모림의 전술에서는 피봇 한 명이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과감하게 전진해 삼일삼삼, 삼일사이와 같은 형태를 만들고 중앙을 과부하시키고 상대 포켓 공간을 공략하는데 맨유에서는 이러한 형태가 자주 나오지 않았습니다. 스포르팅은 피봇이 전진한 상황에서 포켓 공간을 활용한 홀더 플레이와 콤비네이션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공략했고 하프 스페이스를 인사이드 포워드와 피봇이 동시에 공략하는 침투 움직임 등 공격진의 off the ball 움직임으로 공간을 만들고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또한 스포르팅은 텐백을 상대할 때 많은 인원을 중앙과 측면에 가깝게 위치시켜 다양한 콤비네이션을 통해 상대 수비의 균열을 일으켰지만 맨유에서는 이러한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상대 수비 라인을 공략할 때 피봇 또는 윙백들이 전진에 있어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고 공격 숫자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 이사이오 시즌 맨유는 상대의 low block을 상대할 때 답답한 모습을 보였죠. 맨유의 공격수들은 선수 간 거리가 너무 멀고 피봇들의 소극적인 전진으로 아쉬운 공격을 전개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대신 박스 안으로 들어가 크로스를 올리는 패턴에 크게 의존했습니다. 맨유는 공중볼에 위협적인 공격수들이 없는데도 말이죠. 그래서 종종 경기 막판 매과이어가 박스 안으로 들어가 헤딩을 시도하는 웃픈 장면이 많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바탕으로 지난 시즌 맨유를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맨유에는 아모림 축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선수들이 매우 부족했고, 팀 전체의 조직력 또한 형편없었기에 아모림 전술의 약점이 더욱 많이 노출되었고, 이러한 부분으로 피엘의 팀들에게 철저하게 응징당한 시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모림은 분명 자신의 전술에 선수를 끼워 넣는 감독이 아닙니다. 스포르팅 시절 매 시즌 이탈이 많은 스쿼드 상황에서도 선수들의 특성을 고려해 전술적 조정을 가져왔고, 상대에 따라 전술을 수정하고 적용할 줄 아는 능력을 보여준 감독이죠. 맨유에서도 적절한 프로필이 없는 상황에서 최대한 맞춤 역할을 부여하여 삼사삼 시스템을 이식하려 했지만, 그렇게 탄생한 맨유식 삼사삼 전술의 완성도는 고점은 낮고 저점은 더 낮은 모습을 보이며 중위권 팀에게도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선수단의 문제도 있지만 선수들의 단점을 가리고 최선의 결과를 내는 것이 감독의 역할이라는 측면에서 아모림 또한 책임을 피할 수 없죠. 그래서 이번 시즌 결과가 아모림과 맨유 둘 다에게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이번 이적 시장에서 맨유는 사천억을 투자해 아모림이 원한 스쿼드를 갖추기 위해 노력했죠. 주목할 점은 보강한 포지션이 한 명 빼고는 모두 공격진이라는 것입니다. 맨유는 최전방 공격수 자리에 벤야민 세슈코를, 양쪽 인사이드 포워드 자리를 각각 마테우스 쿠냐와 브라이언 음뵈모를 영입하며 공격진 세 자리를 모두 갈아 끼웠습니다. 맨유 공격수들이 골을 못 넣으니까 공격수를 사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지난 시즌 주전으로 나섰던 공격진들의 엠피엑스지 값은 이십 점 육이었고 실제 득점값은 총합 십사로 무려 여섯 골을 더 적게 넣으면서 형편없는 결정력을 보여준 것은 명백한 사실이죠. 하지만 맨유 전체의 기대 득점값을 보면 엑스지 값은 오십삼 점 오로 리그에서 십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즉 맨유의 공격진들의 결정력이 형편없는 것도 맞지만 애초에 공격 기회 자체를 많이 만들지 못한 것이 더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죠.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맨유는 빌드업 상황에서 문제를 겪었습니다. 공격수들이 힘겹게 공을 받아도 상대 수비와 일 대일 경합에서 승리하지 못하면서 유의미한 공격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공격수들이 이러한 일 대일 경합에서 승리한다면 매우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 상대의 압박을 끌어들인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의 후방 숫자는 적을 수밖에 없고 수적인 우위 상황에서 전방으로 빠르게 전진하며 위협적인 기회를 만들 수 있게 되죠. 새롭게 합류하는 두 명의 인사이드 포워드들은 맨유의 빌드업 과정에서부터 시작되는 공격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공격수들입니다. 음뵈모와 쿠냐는 모두 피엘에서 두 시즌 이상 뛰며 이미 피지컬, 기술적 능력을 증명했죠. 쿠냐와 음뵈모는 경합 성공률에서 각각 삼십일 퍼센트, 삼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에 반해 가르나초와 호일룬은 십일 점 일 퍼센트, 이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두 명 모두 이선에서 뛰면서도 맨유 선수들보다 높은 경합 능력을 보여주었고, 또한 낮은 위치에서 공을 받아 전방으로 몰고 가는 볼 캐리 능력, 상대를 제칠 수 있는 능력 또한 모두 뛰어난 편입니다. 특히 쿠냐는 낮은 위치에서 전진하는 데 강점이 있고, 음뵈모는 좀 더 포워드 성향으로 박스를 타격하는 데에 능한 공격수죠. 그리고 당연히 마무리 능력 또한 맨유의 기존 공격수들에 비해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키패스, 유효슈팅, 엑스지값 대비 득점 전환 등 공격 지역에서 좋은 판단력과 결정력을 보여주죠. 특히 음뵈모는 지난 시즌 피엘 중위권에 위치한 브렌트포드에서 리그 스무 골을 넣었을 정도로 결정력만큼은 증명된 선수라고 할 수 있죠. 두 선수 모두 측면과 중앙을 자유롭게 오가며 연계 플레이를 통해 상대 수비에 균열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도 아모림이 찾는 이선 공격수의 프로필에 적합합니다. 최전방 공격수 자리에 영입된 셰슈코는 앞의 두 선수와는 다른 경우입니다. 아직 피엘 검증이 되지 않은 유망주 스트라이커죠. 많은 맨유 팬들은 스포르팅 소속으로 아모림 밑에서 괴물 같은 득점 기록을 보여준 요케레스같이 저돌적이고 빠른 침투형 공격수를 희망했지만 셰슈코는 그런 유형의 선수는 아닙니다. 오히려 이이삼 시즌 요케레스 이전에 아모림이 잘 활용했던 전통적인 구 번 파울리뉴와 비슷한 선수죠. 셰슈코는 백구십사 센티미터의 강력한 피지컬과 신체 조건에 비해 빠른 주력과 유려한 발밑을 갖췄습니다. 특히 공중볼 경합에서 처참한 모습을 보인 호일룬보다 훨씬 더 높은 승률을 보이고 밑으로 내려와 원터치로 연계를 해주는 역할에도 더 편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르크지가 이 역할을 해줄 수 있었지만 발이 느리고 골을 노리는 움직임이 부족했기 때문에 뒷공간을 공략하며 수비 라인을 뒤로 물러나게 하는 능력이 부족했죠. 셰슈코의 이러한 장점은 마운트, 브루노 페르난데스, 음뵈모, 쿠냐와 같은 전방의 다른 선수들에게 더 많은 공간을 만들어주고 이선 선수들의 박스 타격에 도움을 줄 수 있죠. 하지만 여전히 미지수인 부분도 있습니다. 언급한 것과 같이 셰슈코는 아직 영글지 않은 스트라이커로 호일룬보다 나은 결정력을 보여줄지는 미지수인 상태이고 공격진들을 제외하고 부족한 역량을 보였던 다른 포지션에서의 선수 보강도 없었죠. 특히 수비수와 중미 포지션에서의 선수 보강 없이도 지난 시즌 많은 문제를 드러냈던 쓰리백의 수비 조직력과 빌드업이 개선될지 여부가 가장 큰 관건입니다. 리그 첫 경기 아스날전은 이러한 기대점과 우려점을 동시에 보여준 경기였죠. 우선 빌드업에 있어서는 새로운 공격진들이 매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날 선발로 출전한 쿠냐와 음뵈모는 후방에서 다이렉트로 전개될 때 아스날 센터백들을 상대로도 꽤나 준수한 경합 능력과 좋은 볼터치로 압박을 떨치고 전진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이를 통해 위협적인 찬스를 많이 만들 수 있었죠.
매번 경합에서 지던 가르나초, 호일룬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들이 경합에서 승리하고 전방으로 전진하니 맨유는 더 오랜 시간 공격 주도권을 가질 수 있었죠. 또한 아모림은 후방 자원의 부족한 빌드업 역량을 선수 보강으로 해결하는 대신 빌드업 전술의 디테일을 가다듬고 조직력으로 보완하려는 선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시즌과 같은 후방 라인업이었지만 아스날의 압박을 상대로 준수한 일 차 빌드업을 보여줬죠. 무엇보다 고무적인 것은 빌드업 시 중앙의 활용 빈도와 골키퍼의 활용 빈도를 높이면서 수비 진영에서의 볼순환이 더 자연스러워졌다는 부분입니다. 이는 압박에 밀려 윙백을 선택해 측면에서 고립되는 모습이 자주 나왔던 지난 시즌에 비해서는 눈에 띄는 발전으로 맨유의 빌드업 조직력이 개선되었다는 반증이라고 볼 수 있죠. 아모림은 이번 경기에서 전진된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로 구성된 두 명의 중앙 라인을 지난 시즌에 비해 살짝 높게 배치했습니다. 동시에 윙백은 높게 위치하며 상대의 측면 공격수를 고정시켰죠. 이로 인해 중앙에 많은 공간이 생겼고 골키퍼는 공을 오래 소유하면서 압박을 끌어들였습니다. 상대의 최전방 공격수가 골키퍼를 압박하면 순간적으로 삼선 라인이 내려가면서 볼을 측면 스토퍼로 튕겨주며 삼자 패스로 아스날의 압박을 쉽게 풀어냈죠. 상대가 맨투맨 구조로 강하게 압박하며 중앙이 묶일 때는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 라인을 낮게 조정하면서 삼 선과 이 선 사이의 공간을 만들고 다이렉트한 골킥으로 공격진에게 경합을 붙여 세컨볼을 따내는 방식이 자주 활용됐습니다. 이때 브루노가 벌어진 라인 사이에서 자유롭게 이동하며 세 명의 공격진과 함께 중앙 공간을 차지했고 지속적으로 세컨볼을 따내고 전방을 바라본 상태로 위협적인 패스를 음뵈모와 쿠냐에게 전달했죠. 전방 선수들이 세팅도 안 된 상태에서 급하게 연결하고 운 좋게 세컨볼을 따기만을 기대했던 작년과는 확연히 다른 의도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비대칭 구조를 활용한 공격 전개도 많이 활용되었습니다. 세 명의 센터백과 오른쪽 윙백이 순간적으로 포백을 만들고 왼쪽 윙백은 매우 높게 전진해 사 이 사 구조를 형성하면서 상대의 간격을 벌린 뒤 브루노가 순간적으로 침투하는 모습이나 마운트가 좌측으로 벌리고 쿠냐, 브루노 또한 좌측에 위치하면서 과부하를 걸고 반대편 음뵈모에게 전환하여 찬스를 만드는 모습, 또 반대로 우측에 과부하를 걸고 왼쪽 높게 전진한 도르구에게 전환하여 찬스를 만드는 장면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쿠냐, 음뵈모, 마운트 모두 폭넓게 뛰며 스위칭할 수 있는 자원이기 때문에 가능한 장면이었죠. 공격 진영에서는 쿠냐, 마운트, 음뵈모가 전방에서 지속적으로 스위칭하고 브루노 페르난데스까지 공격에 합류해 스포르팅에서 자주 보여준 삼 일 육 구조를 만들어 중앙에서 과부하를 걸고 서로 스위칭하며 연계를 시도하는 모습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반면 공격진의 결정력에 있어서는 여전히 의문이 남았던 경기였습니다. 음뵈모, 쿠냐, 마운트 모두 좋은 모습을 보이며 파이널 서드에 진입했던 맨유였지만 세 선수 모두 박스 안에서의 존재감은 부족했고 상대의 low block을 공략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후반 세슈코가 투입되면서 센터백과 경합해주고 침투해주며 다른 선수들에게 몇 번 좋은 찬스를 만들어주었지만 결국 득점에 실패하면서 지난 시즌의 악몽이 되살아나는 듯했죠. 공격 진영에서의 세밀함이 많이 떨어지면서 공격 주도권을 잃어버리는 모습 또한 여전히 자주 나왔습니다. 또한 수비적으로도 압박 시 중앙 공간을 내주는 문제도 여전했습니다. 새로운 공격진들은 때때로 좋은 압박을 보여주며 공격 주도권을 되찾는 데 성공했지만 미드블록에서 파이브백에서 포백으로 전환하며 압박할 때 전방의 선수들이 전진하는 타이밍에 비해 중원의 커버가 늦는 문제가 발생했고 팀 전체 압박의 완성도를 끌어올리는 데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 우승을 노리는 아스날을 상대로 패배했지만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맨유. 과연 이번 시즌 아모림과 맨유는 지난 시즌의 악몽에서 벗어나 반등할 수 있을까요?